네, 반갑습니다. 투자예측의 김현석 대표입니다. 자, 이제 이번 시간에는 휴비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 거예요. 자, 이제 뭐 금일 이제 2.11%대 이제 상승세를 좀 보이고 있는데, 아마 이 종목 이 구간에서부터 계속해서 이렇게 지속적인 하락을 보이면서 많은 분들이 이제 공포가 크고 걱정이 좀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 종목의 내용을 좀 말씀드려보면, 현재 이 매출액 그리고 이제 실적 호전에 대한 기대감이 현재 살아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자, 이거 뭐에 대한 얘기겠죠? 당연히 4분기 실적에 대한 내용이겠죠. 자, 그러면은 이 실적이 언제 나오냐? 내년도 상반기에 나옵니다. 자, 그러면은 올해 하반기, 지금 이제 12월 달이죠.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상승이 이제 바닥에서부터 나오기 시작하는 게 맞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반등이 언제까지 이어진다? 내년 상반기 실적이 나오기 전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자, 그리고 이제 이 외에도 이제 이 휴비츠 관련해서 여러 가지 내용들이 좀 있는데, 자, 이 눈 검사로 알츠하이머를 예측할 수 있는 그런 장비를 개발했고, 자, 이거를 이번에 상용화에 성공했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당연히 이거는 언제부터? 내년부터 이 매출 추가, 이 기대감으로 이제 우리는 생각을 해볼 수 있고, 이건 당연히 실적으로 반영이 되겠죠. 자, 이제 막 상용화가 된 거기 때문에 내년에 실적이 반영이 되려면 언제부터? 못해도 최소한 중순부터는 돼야 돼요. 자, 앞에서는 상반기, 그리고 여기선 중순이기 때문에 상반기에 이어서 중순까지도 계속해서 중기적 모멘텀 관점에서 이 종목을 바라볼 수 있는 근거가 생겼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있습니다. 이 휴비츠 같은 경우 원래 하고 있는 사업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안과 장비 사업이에요. 근데 이번 연도 이제 중순에 뭘 또 시작했냐면 치과 장비, 치과 제품에 대해서도 새롭게 시작을 했다라는 거예요. 자, 이 신성장 동력에 대한 기대감이 지금 현재도 계속 생기고 있고, 자, 이제 매출이 발생하게 되면 내년부터 발생이 될 건데, 자, 이것도 여러분들 당연히 실적 올려주겠죠. 지금 계속해서 모든 이슈들이 어디를 가리키고 있습니까? 내년을 현재 가리키고 있다라는 거예요. 주가는 오히려 이렇게 떨어졌지만 시장에서 쏟아내고 있는, 자, 이 종목에 관련된 내용들을 보면은 오히려 그 흐름은 정반대라는 거예요. 반대다. 지금부터 오히려 잡아가야 될 시기가 됐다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제 선을 이렇게 두 개를 그려놨습니다. 하나는 16,500원이고 하나는 14,500원이에요. 자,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이 구간 안에서만 잘 대응해 준다라고 하시면은, 자, 이 종목 거래하다가 이런 식으로 단기 고점에 물려도 최소한 수익 이상으로 나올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이 구간 안에서 단계별로 대응하는 방법, 그리고 이를 이탈했을 때 추가적인 대처 요령까지 제가 이 대응 리포트 안에 모두 다 담아놨습니다. 자, 혼자 하기 어렵다, 혼자 하기 버겁다 하시는 분들은, 자, 상단 연락처 9952-6336으로 휴비츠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세요. 자, 문자 주시는 분들께 제가 이 대응 리포트 바로 하나씩 보내드릴 건데, 자, 여기에는 제가 이 종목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부각 가능성이 높은 재료들만 모아서 따로 정리를 좀 해놨어요.
자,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서 분할로만 잘 대응해 준다라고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 이상으로 큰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다라고 저 김 대표 자신 있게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추천주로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두 가지를 제가 좀 준비를 해왔는데 상단 차트는 원텍이고요. 그리고 이제 아래에 있는 거는 드래곤플라이입니다. 자, 이 두 종목 제가 준비를 해왔어요. 자, 두 종목의 공통점은 첫 번째, 바닥에서 일단 반등이 나오고 있다. 그리고 두 번째, 급등 이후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다시 한 번 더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말아올리고 있다. 자, 이거를 다시 말씀드리면 바닥 retest가 끝났다. 상승으로 투심이 방향을 잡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이 부분들에 주목해가지고 제가 이 원텍과 드래곤플라이 두 종목을 좀 말씀을 드리는 건데, 자, 이렇게 여러분들 바닥에서 있고 그리고 이제 이슈가 살아있는 종목, 자, 이런 데서 여러분들 급등이 나오는 겁니다. 항상 올라가는 걸 따라서 올라타면서 추격하는 말에 올라타서 우리는 거래를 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유튜브 채널을 좀 띄워놨는데, 자, 매운맛 상한가 보이시죠? 제가 직접 운영을 하고 있는 채널입니다, 여러분들. 자, 종목 이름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자, 이 중에서 급등한 것도 많이 있습니다. 자, 이제 뭐 우양, 노루페인트, 그리고 이제 뭐 많죠? PSK, 룽투, 지금 이노시뮬레이션, 죄다 올라가는 종목들만 제가 이제 이렇게 분석을 해서 채널에 업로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종목 이름이 많은 이유는 시장에 그만큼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 되게 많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은 뭘 사야 하느냐, 뭘 봐야 수익을 볼 수 있느냐. 솔직히 어느 걸 봐도 어느 걸 사도 마찬가지입니다. 갈 수 있는 종목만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사실 뭘 사도 똑같아요. 그래도 분명히 종목별로 이슈 강도의 차이는 존재합니다. 자, 내일 갈 가능성이 높은 것도 있지만 어떤 건 말 그대로 제가 정말로 스윙으로 길게 보고 드린 것도 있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 있는 종목들 중에서 당장 움직임을 보이기 시작하는 것들은 제가 이제 이 카톡방에서 실시간으로 흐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종목들 중에서 이슈가 증발하는 것들이 있어요. 이슈가 사라진 종목들, 그리고 당장은 접근하기 어려운 종목들도 제가 이 카톡방에서 같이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상단 연락처 9952-6336. 자, 여기로 여러분들 추천주라고 이제 문자 남겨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 제가 이 카톡방 바로 입장하실 수 있게 링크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겁니다. 자, 이렇게 문자 준다고 해서 여러분들에게 이런 광고 전화 가지 않습니다. 이런 거 걱정하지 마시고, 자, 여기 편하게 들어오셔가지고 눈팅만 하셔도 돼요. 눈으로 보면서 정보들을 얻어 가시라는 겁니다. 자, 9952-6336으로 추천주라고 남겨주시고 카톡방 이거 꼭 챙겨가셔서, 자, 이런 식으로 급등주 미리미리 잡아가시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매일 수익 나고 있습니다. 다른 데처럼 뭐 100% 난다, 200% 난다 이런 허황된 얘기는 안 해요. 자, 현실적으로 정말로 5% 이상씩은 수익 매일매일 꼬박꼬박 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 꼭 들어오셔가지고 돈 많이 벌어 가셨으면 좋겠어요. 자, 다시 휴비츠로 돌아와서 여러분들이 종목으로 진심으로 수익을 내고 싶으면 앞서 말씀드린 이 가격 구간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자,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 반드시 반드시 대응하셔야만 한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종목 흐름이 걱정된다라고 해서 네이버 종토방 제발 가지 마세요. 불안해하지 마시고 제가 드린다라고 말씀드린 이 대응 리포트 제발 좀 챙겨 가시라는 겁니다. 자, 연락처 9952-6336으로 휴비츠라고 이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거 바로 하나 보내드릴 거예요. 자, 여러분, 저 김 대표가 여러분들 위해서 지금 이렇게 대응 리포트 소개해드리고 단기 대응 구간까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바로 따봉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댓글에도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감사라고 남겨주시면 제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휴비츠 주주님들, 자, 이 대응 리포트 꼭 챙겨가셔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목표가 꼭 달성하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의 수익을 더 극대화하기 위해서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는 그런 중요한 내용 관련해서 말씀 좀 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좀 더 집중해서 영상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는 이제 여러분들이 꼭 담아가야만 하는 이 히든 매집주 단 하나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 겁니다. 자, 정확하게 선착순 500명에게만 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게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히든주입니다. 자, 소개를 좀 해드리면, 자, 미국 시장 진출, 그리고 이제 24년도 본격적 실적 성장이 전망, 바이오 섹터, 국산화, 그리고 이제 독점, 유일, cancer moonshot, 중동 진출, 어마어마합니다. 놓쳐서는 안 될 키워드가 모두 여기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 히든주가 괜찮은 이유 또 하나. 자, 여러분들 올해 초에 사실 2차전지 AI만 올랐죠. 다른 종목들은 이제 맥없이 빠진 경우가 많았는데, 자, 이 구간을 한번 잘 보세요. 이 종목 쭉 올라왔죠. 시장의 상승 트렌드에도 함께 따라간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최근에 증시를 흔드는 악재가 뭐예요? 이스라엘전 전쟁이죠. 그리고 이제 국채금리 급등도 있었죠. 자, 온갖 악재 속에서도 하락이 거의 없었다. 자, 보시면은 안정된 횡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즉 이게 무슨 얘기냐? 상승할 때는 상승을 하고 증시가 빠질 때는 안전하게 거래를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찾아 헤매던 종목이 바로 이거라는 거예요. 자, 지금부터 제가 이 종목을 여러분들이 왜 사야 하는지를 좀 말씀 좀 드릴 건데, 자, 이렇게 여러분들 거래가 없다가 터진 거래량들 보이시나요? 자, 여기도 보면 없다가 나오고, 그리고 여기도 없다가 나오고, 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반복이 됩니다. 자, 거래량이 이렇게 나와줄 때만 주가를 이렇게 계속해서 끌어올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정확하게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이 매집을 했던 구간들을 살펴보면 여기와 여기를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 단기적으로는 여기도 볼 수 있겠죠. 자, 이 두 개의 구간에서만 여러분들 1억 7천만 주를 매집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고점에서부터 이렇게 80%가 하락하는 동안에 시장에 풀린 건 얼마? 고작 4,100만 주예요. 1억 7천만 주나 모았는데 그 중에 4,100만 주만 풀면서 이렇게 주가를 떨겼다? 이게 뭔 얘기입니까? 일부러 강제로 억지로 끌어내렸다라는 거예요, 가격을. 세력은 아직 1억 3천만 주나 갖고 있는데 이게 아직 여러분들 시장에 안 나왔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 구간을 잘 보시면은 올해 이제 바닥에서 200%나 이제 상승 흐름을 보일 때에도 자, 이때 거래량이 많이 터졌냐? 아니에요. 고작 1820만 주예요. 자, 이게 무슨 신호냐? 물량 테스트가 이제 시작됐다라고 봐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 직후의 흐름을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단기 흐름을 횡보세로 만들면서 역배열에서 지금 정배열로 넘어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자, 세력이 들고 있는 이 물량 1억 주 이상을 여러분들 털어내려고 하면은, 자, 여기 터진 거 보이시죠? 이거를 넘는 거래량이 발생해야만 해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상승을 목전에 두고 있는 종목이다라고 자신있게 좀 말씀드리고 싶고, 자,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을 미리 잡아놔야만 장기 매집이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착각을 하는 게 장기 매집주를 주겠다, 정말로 오랫동안 내가 매집을 하려고 그 종목을 받아간다, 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러면 안 돼요, 여러분들. 자, 우리는 이렇게 장기 매집이 이미 된 종목에 숟가락만 얹어가자는 거예요. 자, 정확하게 지금이 적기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이런 종목 지금과 같은 장세에서 하나 딱 챙겨가시기를 바랍니다. 충분히 세력 평단가 구간이라고 좀 강조하고 싶고요. 자, 여러분들 얼마라고 그랬죠? 아직 1억 주 이상이 시장이 풀려야 됩니다. 올해 초에 고작 1820만 주로 몇 프로? 200%가 간 주식이에요. 이런 종목에서 여러분들 3배, 4배가 터지는 겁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장기 매집주라는 게 여러분들이 장기 매집을 하는 주체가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런 종목 준다는데 가지 마세요. 장기 매집이 된 종목에 여러분들의 숟가락을 얹어가기 위해서 장기 매집주를 받는 겁니다. 그 종목 제가 드리겠다는 거예요. 자, 상단 연락처 9952-6336으로 부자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세요. 자, 바로 이 종목 이름 여러분들께 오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 제가 여러분들 1차 목표가 달성하고 나면 제가 영상에다가 공개적으로 이 종목 이름 말씀을 좀 드릴 건데, 자, 지금 문자 안 주시고 그때 가서 확인한 다음에 아, 그때 가서 김 대표한테 문자 하나 보낼걸, 이런 후회에도 소용없다라는 거예요. 선착순 딱 500명이에요. 자, 지금 바로 빠르게 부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진짜 저도 기대가 굉장히 많이 되는 이 히든 매집주 단 하나, 자, 여러분들께 바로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자, 여러분 저도 정말 진심을 다해서 여러분들께서 크게 크게 돈을 벌어 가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 영상 준비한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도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에 감사라고 꼭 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